답십리 매트리스 케어 쇼츠 대본. 어제는 동대문 답십리로 다녀왔습니다. 무려 세 번째 케어 요청해주신 고객님. 이번엔 반려견 소변 얼룩 제거 요청이었어요. 도착하자마자 주변 정리부터. 매트리스는 앞뒤 옆 육면 전부 꼼꼼하게 봅니다. 먼저 건식 케어로 털과 먼지를 제거하고 그 다음 바로 습식 준비. 천연세제, 전용솔, 고온 스팀까지 세팅 완료. 그리고 얼룩 제거 들어갑니다. 세제 먼저 반응 확인하고 pressing하면서 얼룩을 살살 빼줍니다. 무리한 자극 없이, 매트리스 손상 없이 냄새까지 싹 제거했어요. 마무리는 피톤치드와 살균기로 마무리. 총 일 시간 삼십 분. 고객님 만족도는 최고. 매트리스 얼룩 고민 저한테 맡겨주세요. 뭐든 하는 사십 대 아저씨 최고다케어였습니다.